아파서 나중에 올 거야.
아픈 거 같아.
그래서 아직 메이크업 안 돼 있어서.
수요일에 몸이 좀 안 좋아.
우리 오늘도
화이팅 I love you. <laughs> 이거 아까 듣고 싶다 했단 말이잖아요.
<laughs> 아, 애기 공주 해가지고 아까 완전 <laughs>
안에 들렸죠?
야,
좋으면서 부끄러웠어.
자, 그거 하려고 1년 3개월을 기다렸어요.
거기 들어가는 거 그거야? 선착순?
저 여기 8시에 왔어요.
바이바이.
어제 8시.
우리 강남 갔다가 다시 올 거야.
올 때까지 자고 와요.
다 같이 가야지.
피곤하겠다. 역시 렌즈는 새 아빠다.
사진 다 편집하고 그 카페에서 올려줄게.
카페! 잘 보고 있어요.
전판 내 스타일 아니야.
응, 응.
제 타러 왔었던.
어?
제 타러 왔었던.
제 대타.
왜?
공항 때.
공항에 제 대타.
아!
제 분신.
맞아!
제 분신. <laughs>
너 살 뺀다고 안 왔을 때.
아, 살 뺀다 그런 거 아닌데.
그럼 뭐야?
<laughs>
한참 너 살 빼고 있어서 없어, 안 보였어.
네, 그때. 그래서 보냈어. 못 간 일이 있어가지고.
맞아, 그때 거기 공항에 있었어요.
네.
무슨 공항이었지?
김포공항.
김홍화.
김포공항. 맞아.
국내선에서.
아, 내일 철원도 가야 되고, 일요일날 인가도 가야 되고, 볼 날이 많네요.
그래, 철원 진짜 뭔데 뭐 타고 가, 그러면?
차 타고 가야죠.
차?
렌트.
누구는 이렇게 다 같이?
음,
난 내가 에?
철원 가신다고 했어요. 철원 가신다 했어요.
네.
예, 근데 예.
철원이에요? 철원 갔다 왔어요.
음,
혹시 그 고향 갔나요? 거기 군대
아, 수색대.
색대요?
아.
음.
네.
경준이도 안 간 군대를.
바이바이.
안녕, 또 보자.
아,
잘 가요.
바이.
좀 이따 봐요.
또 봐요.
기회 되면 싱가포르에 와.
냉면 꼭 먹고.
냉면 먹을게요.